현재 모든 상담사가 통화 중입니다.
왜 내가 전화할 때마다 상담원은 항상 통화 중일까? 알려줄게. 상담사에게 연결해 드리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현재 모든 상담사가 통화 중입니다. 아, 이 멘트 진짜 지긋지긋하지 않아? 급해 죽겠는데 맨날 통화 중이래. 이거 진짜 다들 통화 중인 거 맞아? 아니면 그냥 기다리게 하려고 뻥치는 거 아니야? 결론부터 말하면 대부분 진짜 통화 중인 게 맞아. 그리고 여기엔 콜센터의 운영의 경제학이 숨어 있어. 콜센터 운영 전문가 분석을 보면 이건 결국 수요와 공급의 문제야. 전화를 거는 사람이 전화를 받는 상담원보다 훨씬 더 많기 때문에 대기 시간이 생기는 거지. 회사 입장에서는 모든 고객이 전화를 하는 즉시 받을 수 있도록 상담원을 무한정 뽑아 놓을 수가 없어. 그랬다가는 인건비 때문에 회사가 망할 수도 있잖아. 그래서 보통 시간대별 평균 통화량을 예측해서 최대한 효율적으로 상담원을 배치하는데, 전화가 몰리는 특정 시간대, 이를테면 월요일 오전, 이벤트 기간, 점심시간 직후 등이 되겠지. 이럴 때에는 어쩔 수 없이 대기가 발생할 수밖에 없는 구조야. 그럼 우리가 듣는 안내 멘트는 뭘까? 이것은 ACD, 자동 호우 분배 시스템이라는 똑똑한 시스템이 하는 일이야. 이 시스템이 걸려온 전화를 순서대로 줄을 세워놓고 통화가 끝난 상담원에게 순서대로 착착 연결해주는 거야. 우리가 듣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이것은 지금 줄 서 계시니 곧 차례가 올 겁니다 라는 뜻인 거지. 물론 아주 가끔 상담원이 이전 통화 내용을 정리하는 후처리 시간 동안 잠시 대기 상태가 길어질 수도 있지만, 상담원이 놀고 있는데 일부러 전화를 안 받는다? 이건 거의 불가능한 일이야. 상담원들은 보통 일 초도 쉬기 어렵다고 해. 결국 내가 전화할 때마다 상담원이 통화 중인 건 대부분 나 말고 전화하는 사람이 너무 많기 때문이다. 너무 화내지 말고 비교적 한가한 시간대를 노려보거나 요즘엔 챗봇 상담이나 이메일 문의 같은 다른 방법도 있으니까 활용해보자고. 알아들었지? 친구한테 바로 써먹는 지식.